자, 첫 번째 문제 살펴봅니다. 밑줄 그은 이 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예요. 이승휴가 지은 이 책의 상권에는 중국의 역사가, 하권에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서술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은 중국과 구별되는 우리 역사의, 역사의 독자성을 강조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게 뭐예요? 충렬왕 때 이승휴의 제왕운기가 되죠. 자, 제왕운기에서 중요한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요. 일 번은 뭐 발해를 최초로 우리 역사로 인식을 했다. 이 번 삼조선설이 나오죠. 뭐 기자조선, 위만조선, 그리고 단군조선이 나오죠. 그리고 삼 번 중국과 우리를 대등하게 봤다. 왜 그런다고 했어요? 충렬왕 때 가게 되면은 원간섭기가 되기 때문에 단군을 조선 중요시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선지 한 번씩 읽어보죠. 일 번 남북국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하였다. 유득공의 발해고가 되죠. 남북고 발해고 정조 때 해당합니다. 이 번 사초와 시정기를 바탕으로 편찬하였다. 조선왕조 실록이죠. 삼 번 단군의 고조선 건국 이야기를 수록하였다. 뭐 정답이 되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단군이 있는 거 하게 되면 뭐 대장으로 나오는 거는 일연의 삼국유사가 되고요. 여기 나온 이승휴의 제왕운기가 됩니다. 둘 다 언제예요? 충렬왕 때. 한편 이제 단군이 없는 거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? 고려 중기 김부식의 삼국 사기가 되고요. 동명왕편도 단군이 없죠. 동명왕편은 어디에 나온다고 했어요? 이규보의 동국 이상국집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했습니다. 이 두 개는 단군이 없고 단군이 있는 거 삼국유사하고 제왕운기에는 단군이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선지 계속 읽어봅니다. 사 번 청주 흥덕사에서 금, 금속 활자본으로 간행되었다. 직지에 대한 내용이죠. 현존 세계 최고 금속 활자라고 했어요. 프랑스에 있다. 오 번 유교사관에 입각하여 기전체 형식으로 서술하였다. 이런에? 이런이 아니라 김부식의 삼국사기가 되죠. 뭐 평이한 문제입니다. 다음 문제 보죠. 자, 다음 문제 읽어봅니다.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옳은 것은 신라, 고구려, 백제가 기틀을 잡고 세 세력이 서로 대립하면서 삼과 본기, 연표, 지, 열전, 땡땡땡. 그건 뭐예요? 김부식의, 김부식이 묘청의 난을 진압하고 쓴 삼국사기가 되죠. 옆에도 한번 읽어볼까요? 이거는 왕명을 받들어 역사서 편찬을 주도한 인물이 왕에게 올린 진삼국사표입니다. 함께 올린 역사서에 대해 발표해볼까요? 삼국사기에 대한 내용을 골라주면 됩니다. 기전체 형식으로 서술하였습니다. 너무한 문제죠? 뭐 답이야 일 번이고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것 같아요. 조선 건국과 상관이 없죠. 아예 그 전이다. 남북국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다. 남북, 남북고 하게 되면 발해고. 누가 썼다 그랬어요? 유득공이 썼다라고 했습니다. 정조 때 규장각 검서관이다. 사 번 단군 조선에서 고려까지의 역사를 정리하였다. 뭐 동국통감 같은 그런 것들이 있죠.
오 번 불교사를 중심으로 고대의 민관, 설화 등을 수록하였다. 삼국유사에 대한 전형적인 설명입니다. 그래서 뭐 너무나 쉬운 문제네요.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읽어봐요. 밑줄 그은 이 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이 책은 왕력, 기, 흥법 하면 뭐 벌써 불교의 냄새가 나게 되네. 불교 중심의 역사적 사실과 민간 설화 등이 수록되어 있다. 승전 이런도 좋습니다. 그럼 뭐예요? 삼국 유사가 되게 되죠. 충렬왕 때 일연. 자, 선지 읽어봅니다. 기전체 형식으로 서술되었다는 아니죠. 대표적으로 삼국사기 같은 것들이 기전체로 서술했습니다. 남북고 정말 많이 나오네요. 유득공의 발해고, 발해고, 남북고, 발해고, 남북고. 삼 번 사초 시정기 등을 바탕으로 편찬되었다. 조선왕조 실록이죠. 사 번 단군 왕검의 건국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. 사 번이 정답이죠. 또 복습하고 가요. 단군이 있는 거 삼국유사하고 정왕본기, 단군이 없는 거 삼국사기하고 동명왕편. 근데 이게 뭐 잘 나온다고 했는데 이거는 어디 있는가? 동국 이상국집 수록되어 있는 그런 거다. 고려 계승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. 오 번 현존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역사서이다. 현존 최고는 김부식의 삼국사기입니다. 뭐 시기도 가장 빠르죠. 문벌 귀족 시기에 묘청의 난하고 연관해가지고 암기를 하고 있으니까요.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문제 읽어봅니다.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뭐 국보고 평창에 있네요. 평창하면은 그냥 월정사 팔각 구층탑인데 고려 전개의 석탑으로 당시 불교 문화의 특유 화려하고 귀족적인 면모를 보여준다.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송하고 친하죠. 처음에 고려가 송하고 초반에 이제 친해요. 송나라의 영향을 받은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. 뭐 그림을 외우는 거니까 뭐 정답이 일 번이죠. 월정사 팔각 구층탑. 옆에서 볼 때 여기 이렇게 풍경 같은 게 달려있죠. 층마다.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번 보게 되면은 고려 말에 경천사지 십 층 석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경천사지가 이제 조선에 가게 되면 세조 때 세운 원각사지에 영향을 주게 되죠. 삼 번 경덕왕 때 불국사를 지었는데 석가탑하고 다보탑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십 원짜리 다보탑이 되죠. 탑 문제는 뭐 굉장히 쉽습니다. 오 번 백제의 정림사지 오 층 탑입니다. 소정방이가 여기에 뭐 평제탑 백제를 제하고 자기 이름을 새겨넣었다 해가지고 평제탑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. 백제 정림사지 오 층 석탑. 이런 모양이 많기 때문에 구별을 어디를 좀 자세히 볼 건가. 이 아래 부분을 자세히 보자. 옆에가 이렇게 하고 조금 들어가 있다. 오 번 뭐가 됩니까? 안동의 법흥사지 칠 층 전탑이다. 전탑 중에서는 뭐 현존 최고라고 그래요. 통일신라 건데 모전석탑하고는 좀 다른 거죠. 모전석탑은 전탑을 모방한 석탑이고 이거는 전탑입니다. 그래서 전탑 중에는 현존 최고는 이거라고 그래요. 안동 법흥사지 칠 층 석탑. 뭐 이렇게 인기 있게 나오는 건 아니고 오답 선지 그냥 개수 맞추기로 출연을 잘합니다. 그래서 또 뭐 다음 문제 어려운 거는 없죠. 이런 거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문제 살펴봅니다. 다음 대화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거를 골라보세요. 우리나라 불교 문화유산. 이 탑은 개성에 있었는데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어. 원의 영향을 받은 다각 다층이야. 조선 원각사지. 언제, 언제예요? 세조 때 세워진 원각사지 십 층 석탑에 영향을 줬어. 이거는 뭐 종로에, 종각에 있죠. 종각, 종로, 종로 탑골공원이 있는데 유리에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그럼 뭐 정답이야. 개성, 경천사지 십 층이죠. 개성에 있는데 이게 이후에 일제에 이제 뭐 반출이 됐다가 다시 받아요, 우리가. 그래가지고 경복궁인가? 그 앞에 이렇게 놔뒀다가 지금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실내로 옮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반출됐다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다. 이 정도네요. 뭐 이거 또 나왔네요. 안동 법흥사지 칠 층 통일신라 거죠. 그리고 전탑이다. 전탑 중에는 뭐 최고다. 현존 최고다. 최고인데 잘 안 나온다고 했어요. 단독으로는. 얘는 뭐예요? 경덕왕 때 아까 나온 십 원짜리 다보탑이다. 뭐 익산 미륵사지고 금제사리봉헌기가 나왔죠. 그래서 선화공주가 선화공주 설화가 뻥이다 라는 거를 증명을 했다. 사택 적덕의 딸이다 이렇게 나왔다. 오 번은 뭐예요? 고려 초에 송의 영향을 받은 월정사 팔각 구층탑이다. 어디 있습니까? 평창에 있다. 고려 초. 뭐 탑 관련된 문제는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가 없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